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볼 자료는 캐서린 폰더의 금가루 수업인데요.
아, 유명한 책이죠?
네. 공기 중에 당신을 위한 금가루가 떠다니고 있다는, 솔직히 처음 들으면 좀 뜬구름 잡는 소리 같기도 한 문장으로 시작하잖아요.
맞아요. 약간 그렇게 들릴 수 있죠.
이 책의 핵심 주장은 아주 대담합니다. 부와 성공은 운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는 방식을 통해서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는 법칙의 결과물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저자 캐서린 폰더 본인이 굉장히 극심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다가 이 원리들을 적용해서 삶을 바꾸었다고 주장하니까 그래서 더 설득력 있게 들리기도 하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의 미션은 명확합니다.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이 자료를 바탕으로 생각의 힘이라는 게 과연 우리 통장 잔고나 커리어, 인간관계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그 주장을 하나씩 검증해보는 겁니다.
네.
과연 이게 현실적인 조언일지 아니면 그냥 듣기 좋은 희망사항일지 한번 제대로 뜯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이 책, 시작부터 아주 도발적입니다.
네, 그렇죠.
가난은 죄이고 부자가 되는 것은 옳은 일이라고 선언하거든요. 솔직히 가난은 죄라는 말은 좀 과격하게 들려요. 이게 자칫하면 가난의 원인이 되는 사회 구조적인 문제는 무시하고 모든 책임을 개인한테 돌리는 논리로 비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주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그 표현이 현대적인 관점에서는 충분히 오해를 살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자가 말하는 부의 정의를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 그러니까 prosperity라는 건 단순히 돈이 많은 상태가 아니에요.
아, 돈만 말하는 게 아니군요.
네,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삶 전체를 의미합니다. 건강, 사랑, 마음의 평화, 좋은 인간관계 같은 것들까지 다 포함하는 개념이죠. 이런 관점에서 보면 가난은 단순히 돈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인간이 누려야 할 이런 풍요로운 경험들로부터 차단된 결핍 상태를 의미하는 겁니다.
아, 결핍 상태.
네. 저자는 바로 이 결핍 상태가 인간의 잠재력을 억누르고 비정상적인 상태로 만든다고 보는 거죠.
아, 그러니까 부를 완전한 삶으로, 가난을 결핍된 삶으로 재정의하고 시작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렇다면 그 완전한 삶, 즉 부를 끌어당기는 가장 기본이 되는 법칙은 뭘까요?
책에서는 랄프 왈도 에머슨을 인용하면서 보상의 법칙이 모든 법칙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단언합니다. 이게 모든 것의 출발점이에요.
보상의 법칙이요?
네, 쉽게 말해 주고받는 것의 법칙인데 공짜 점심은 없다는 말과도 통하죠.
네.
하지만 단순히 돈이나 물건을 줘야만 돌려받는다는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더 깊은 차원에서 우리의 생각, 감정, 마음속 이미지 같은 보이지 않는 에너지를 외부로 발산하면 그와 똑같은 성질의 것들이 현실에서 끌려온다는 원리입니다.
아.
발산하면 끌려온다. 이 개념이 책 전체를 꿰뚫는 핵심 아이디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잠깐만요. 보상의 법칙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그게 다른 법칙들, 가령 뒤에 나올 심상화나 명령 같은 것들보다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을까요?
오,
다른 모든 법칙들이 결국 이 첫 번째 법칙에서 파생되는 개념이라고 봐도 될까요?
정확합니다. 정말 정확한 지적이세요. 다른 모든 법칙들은 사실 이 보상의 법칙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구체적인 기술이나 방법에 가깝습니다.
아, 기술이다.
네, 내가 원하는 것을 끌어오기 위해 무엇을 어떻게 발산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거죠. 예를 들어 심상화의 법칙은 내가 원하는 걸 더 강력하게 발산하기 위해 마음속 그림을 그리는 기술이고, 명령의 법칙은 말을 통해 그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기술인 셈입니다.
네네.
결국 모든 것은 어떤 에너지를 세상에 내보낼 것인가 라는 질문으로 귀결되는 거죠.
그렇군요. 모든 법칙의 뿌리가 되는 대원칙이군요. 그 원칙을 적용하는 첫 단계로 아주 재미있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네,
바로 진공의 법칙인데요. 더 좋은 것을 원한다면 먼저 지금 가진 낡은 것을 버려서 빈 공간을 만들어야 한다는 거죠.
맞아요.
저는 이거 듣고 막 제 옷장부터 생각났어요. 낡은 옷을 버리지 못해서 새 옷을 못 산다는 핑계를 대고 있었거든요. 우주가 저에게 새 옷을 줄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주 좋은 비유입니다. 실제로 책에 비슷한 사례가 나와요.
정말요.
네, 새집 분위기에 맞는 새 가구를 갖고 싶었던 부부가 있었는데 낡고 흠집난 가구를 먼저 과감하게 팔아버렸어요.
오.
그랬더니 며칠 뒤에 남편이 회사에서 우수사원 포상으로 받은 포인트로 원하던 새 가구를 전부 장만하게 됐다는 이야기죠.
와.
핵심은 물리적인 공간뿐만 아니라 정신적이고 감정적인 공간에도 이 법칙이 똑같이 적용된다는 겁니다.
정신적인 공간이라면 예를 들어 어떤 게 있을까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용서입니다.
용서요?
네. 책에 나온 사례를 보면 어떤 남성이 자신에게 깊은 상처를 준 사람들에 대한 원망과 미움을 마음속에서 놓아주기로 결심합니다. 매일 나는 모든 사람을 자유롭게 놓아주고 용서한다고 선언한 거죠.
네.
그랬더니 며칠 뒤에 심한 고열을 앓았는데 마치 몸의 독소가 싹 빠져나가는 것처럼 땀을 흘리고 난 뒤에 수년간 그를 괴롭히던 문제들이 해결되고 깊은 평화를 되찾았다고 합니다.
와, 원망이라는 감정이 차지하고 있던 공간을 비우니까 그 자리에 평화와 건강이 채워진 거네요.
바로 그거죠.
놓아주는 것이 곧 끌어당기는 것의 시작이라는 말이 확 와닿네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네, 어떤 거죠?
무작정 비우기만 하면 좀 혼란스러워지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 직장이 마음에 안 든다고 덜컥 그만둬버리면 그 빈자리에 더 좋은 기회가 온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아, 바로 그 지점에서 이 진공의 법칙이 심상화의 법칙과 결합될 때 정말 강력해지는 겁니다.
아, 결합이요.
네, 단순히 낡은 것을 버리는 데서 그치지 않고 그 빈자리를 무엇으로 채울지에 대한 명확한 청사진, 즉 심상화가 없다면 말씀하신 대로 혼란만 가중될 수 있죠. 이 두 법칙은 사실상 동전의 양면인 셈입니다. 빈 공간을 만들었다면 이제 그곳을 무엇으로 채울지 적극적으로 설계해야 합니다.
아, 그러니까 비우는 동시에 채울 것을 구체적으로 그려야 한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게 바로 4장 창조의 법칙과 5장 심상화의 법칙의 역할이겠네요.
맞습니다.
단순히 부자가 되고 싶다는 막연한 생각 대신 구체적인 목표 목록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적으라는 조언이 나오죠.
들을 적는 작은 습관이 무의식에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명확하게 각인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것이 바로 심상화, 즉 마음의 눈으로 생생하게 그리는 겁니다.
심상화?
저자는 역사가 심상화의 힘을 증명한다고 말하면서 나폴레옹의 예를 들어요. 그는 전투가 벌어지기 수개월 전부터 거대한 지도 위에 작은 깃발들을 꽂아가면서 병력의 이동, 전략, 그리고 최종적인 승리의 순간까지 아주 세세하게 머릿속으로 그렸다고 합니다.
와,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그린 청사진이 현실의 승리를 가져온 거네요.
바로 그거죠. 트럭 운전사 이야기는 정말 영화 같았어요. 가난한 트럭 운전사가 10년 만에 보험업계의 거물이 되어 은퇴했다는 이야기요.
아, 그 이야기 정말 인상 깊죠.
비결이 트럭을 몰면서도 자신이 살고 싶은 좋은 집, 갖고 싶은 자동차 두 대 같은 부유한 생활을 매일같이 구체적으로 상상한 거였다니. 여기서 정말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
네.
잠시만요. 그가 단순히 상상만으로 2년 만에 정체성이 바뀌고 6년 만에 성공했다는 게 책에 그가 상상 외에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을 했는지에 대한 언급도 있나요?
아,
상상의 행동의 변화를 이끌어낸 건지 아니면 정말 상상 자체에 현실을 바꾸는 힘이 있었다고 말하는 건지 궁금하네요.
아주 예리한 질문입니다. 책은 상상 자체의 힘을 강조하는 경향이 있지만 현대 심리학의 관점을 빌려오면 그 과정을 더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오, 심리학이요?
네, 우리 뇌에는 망상활성계라는 필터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RAS라고 하는데요.
망상활성계요. 네. 우리가 무언가를 중요하다고 계속 생각하고 상상하면 이 필터가 그와 관련된 정보를 우선적으로 인식하게 만들어요. 예를 들어 빨간색 자동차를 사겠다고 마음먹으면 갑자기 길에 빨간 차만 보이는 것처럼요.
아, 네네, 뭔지 알 것 같아요.
트럭 운전사의 경우 부를 계속 상상하자 그의 뇌가 부를 얻을 수 있는 기회, 즉 보험업이라는 기회를 포착하고 그쪽으로 행동을 이끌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상상이 곧 행동의 방아쇠가 된 셈이죠.
와, 망상활성계라니 책에서 말하는 우주의 법칙을 뇌과학적으로 설명할 수도 있겠네요. 훨씬 더 설득력 있게 들립니다.
그렇죠.
행운의 수레바퀴라는 도구도 그런 원리를 이용한 거겠군요.
그렇습니다. 한 엔지니어가 고안했다는 이 방법은 심상화를 아주 체계적으로 만드는 도구죠.
네.
원을 그리고 일, 가족, 사교, 휴식처럼 삶의 주요 영역으로 나눈 뒤에 각 영역에서 원하는 결과를 구체적인 문장이나 그림으로 채워넣는 방식입니다.
오.
이 엔지니어는 이걸 통해 승진, 새집, 멋진 휴가까지 모두 얻었다고 하죠. 이건 심상화가 막연한 몽상이 아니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설계 과정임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시입니다.
마음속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만으로는 부족했나 봅니다. 이 책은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그 그림을 현실로 끌어오려면 입으로 직접 선언해야 한다고 주장하는데 이게 바로 명령의 법칙이죠.
네, 명령의 법칙은 우리가 하는 말이 곧 우리의 현실을 창조한다는 개념입니다.
확언 같은 거네요?
맞아요. 흔히 말하는 확언과 같죠. 핵심은 나는 무엇이다, 즉 I am 이라는 강력한 현재형 선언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건강하다, 나는 풍요롭다와 같이요. 하루 3번, 총 15분 정도 집중해서 반복하라고 구체적인 방법까지 제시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런 확언을 시도해보지만 별 효과를 못 봤다고 하기도 하잖아요.
아, 그렇죠.
이 책에서는 그 이유나 혹은 효과를 보기 위한 특별한 비결 같은 걸 제시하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책에서는 단순히 기계적으로 단어를 반복하는 것을 넘어서 그 말이 현실이 되었을 때의 느낌을 함께 가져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암시합니다.
아, 느낌이요?
네, 즉 나는 풍요롭다고 말하면서 동시에 결핍감을 느끼고 있다면 효과가 없다는 거죠.
아하.
말과 감정이 일치될 때 아까 말한 보상의 법칙에 따라 가장 강력한 에너지가 발산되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의 최고와 최선을 사랑한다. 이제 최고와 최선인 사람들이 나에게 끌려온다 같은 확언으로 인간관계 문제를 해결한 사례도 결국 사람에 대한 긍정적인 감정을 함께 발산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말과 감정의 일치, 그게 핵심이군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증가의 법칙은 좀 신선했어요. 이건 나 자신보다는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는 태도에 관한 것이더라고요.
맞습니다. 증가의 법칙은 타인의 성공과 풍요를 보고 진심으로 칭찬하고 축복해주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풍요의 에너지가 나에게도 돌아온다는 원리죠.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감소의 법칙, 즉 남을 비판하고 깎아내리는 데 익숙합니다.
아, 맞아요. 저 사람은 운이 좋았을 뿐이야라거나 저렇게 돈 벌어서 뭐해? 라는 식으로요.
네, 바로 그거죠.
하지만 이런 생각과 말은 결국 세상에는 풍요가 부족하다는 결핍의 에너지를 발산하는 행위입니다.
결국 이것도 보상의 법칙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네요.
그렇죠.
내가 남의 풍요를 보며 감소의 에너지를 발산하면 내 삶에도 감소가 끌려오고 반대로 남의 풍요를 보며 증가의 에너지를 발산하면 내 삶에도 증가가 끌려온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저자는 불평불만을 멈추고 심지어 힘든 시기라는 말조차 쓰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말 자체가요.
네, 말은 현실을 규정하는 힘이 있으니까요. 대신 의식적으로 자신과 타인의 삶에서 좋은 점, 풍요로운 점을 찾아내고 그것을 말로 표현하고 축복하는 증가의 법칙을 사용하라고 강조합니다. 감사와 축복이 더 큰 감사와 축복을 낳는 선순환을 만드는 거죠.
오늘 금가루 수업의 핵심 법칙들을 쭉 훑어보니 겉보기에는 여러 법칙으로 나뉘어 있지만 결국 하나의 거대한 뿌리로 연결된다는 느낌이 드네요.
네, 맞아요.
보이지 않는 생각과 감정이 보이는 현실을 창조한다는 대원칙 말입니다. 비우고 원하고 그리고 말하고 축복하는 이 모든 과정이 결국 내가 발산하는 에너지를 관리하고 통제해서 원하는 현실을 끌어오는 구체적인 기술들이었던 거군요.
맞습니다. 단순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막연한 구호가 아니라 삶의 여러 영역에서 활용할 수 있는 생각의 기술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해놓은 설명서에 가깝죠.
네.
각각의 법칙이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서로 긴밀하게 영향을 주면서 하나의 시스템으로 작동한다는 점이 이 책의 핵심입니다.
청취자분께서는 오늘 이야기 나눈 법칙들 중에 어떤 것이 가장 흥미로우셨나요? 아마 그게 말이 돼 싶은 부분도 있고 이건 한번 해볼 만한데 싶은 부분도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책의 모든 가르침을 한 번에 받아들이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만약 당신의 삶에 더 큰 풍요를 위한 빈 공간을 만들어야 한다면 지금 당장 비워내야 할 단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그게 옷장 속 낡은 코트일 수도, 마음속 오래된 원망일 수도, 혹은 무의식적으로 내뱉는 난 돈이 없어 라는 말버릇일지도 모릅니다.
아.
그 가장 먼저 비워낼 것을 정하고 그 빈자리가 무엇으로 채워지길 바라는지 생생하게 그려보는 것. 그것만으로도 의미 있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